현재는 뭐다? 관세. 누가? 트럼프. 트럼프 정부의 이 관세가 어떻게 마무리될 것이냐. 자, 그래서 4월 14일 오후 저녁 8시입니다. 비트코인이 1억 2270만원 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은 의외로 좀 뭐 무난했습니다. 그죠? 뭐 팍팍 오르지도 않았지만 그렇다고 뭐 팍팍 떨어진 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지난번 패닉 이 쌍바닥을 찍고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지난 주말에는 좀 횡보, 이거 왜 이랬죠? 혼란이 있었다. 왜? 관세 때문에 또 혼란이 있다. 관세 이제 지겹습니다. 그죠? 지긋지긋해 그냥. 여러분들 지금 관세가 어떻게 됐느냐, 갑자기 뭐 어느 정도 블룸버그에서 뉴스가 났어요. 상호관세 적용 면제하는 품목 몇 가지가 나오면서 뭐 반도체 뭐 어쩌고 저쩌고 몇 가지가 딱 내놓으면서 상호관세 없애겠다, 뭐 면제하겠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쭉 조금 더 뭐 확 올라가진 않았는데 조금 회복됐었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무슨 발표가 났어. 미 상무장관이 TV에 출연해가지고 아니다, 품목별로 뭐 따로 적용 또 할 거다, 뭐 이런 내용을 이야기했어요. 뭐지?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이 시장은 혼란스러웠어요. 무려 하루도 안 돼서 그런 소식이 뒤집혔습니다. 지난 주말 상황이니까 뭐 금요일 밤인가 토요일 밤인가 뉴스가 나올 때마다 또 바뀌어서 나왔어. 그러다가 뭐 일요일 또 다른 뉴스 나오고 드디어 오늘 새벽이죠. 아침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트럼프가 또 최종 언급을 했습니다. 근데 뭐냐? 또 혼란스러워. 아직까지 뭐 확실한 답은 없고요. 어쨌든 상무장관이 미국 상무장관 했는 말이 품목별로 관세를 특별히 또 적용할 수도 있다. 요렇게 지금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분위기는 좀 혼란스러워서 시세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점은 이렇게 보면은 요 며칠간 특별히 좀 움직이는 alt들이 꽤 있었습니다. 아르고 클릭했더니 이렇게 좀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요. 이런 것들도 올랐고 이더리움이 지금 현 시점에 조금 힘을 내주고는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원래 이제 2025년 새로운 또 플랜을 발표했거든요. 그 내용 이따가 한번 짚어보기로 하고, 아무튼 이더리움도 어제와는 다르게 5% 이상 상승, 그래서 힘을 좀 내주고 있는 상황. 솔라나도 어느 정도 회복을 꽤 해주고 있고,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 이렇게 뜨문뜨문 이렇게 급등한 alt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우리가 보면은 거래량이 꽤 많이 바닥권에서 발생하면서 특정 alt들이 이렇게 바닥에서 통통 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모습도 우리 지금 멤버십 회원들 작년에 일찍 멤버십 시작하신 분들 기억날 겁니다. 언제예요? 작년 alt들이 막 시세를 튀어 오르기 전에 이런 현상들이 좀 있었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보면은 많이 하락하고 빌빌거리는 과정에서 뭔가 거래량 터지는 이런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났던 그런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시총 작은 것도 그렇고 보면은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죠. 이건 뭐냐 하면은 뭔가 약간 이제 또 다시 시작하려나 라는 그런 신호탄 같은 그런 움직임이에요. 지금 거의 거래대금 상위 alt들에게서 지금 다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게 나오는 이유는 뭐 각양각색이죠. 이미 너무나 많이 떨어져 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뭐 그래 뭐 alt 시즌 종료라고 쳤으면 이미 종료됐다고 칩시다. 그럼 종료가 됐으니까 그럼 또 새로운 시작이 있지 않겠느냐. 이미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이제는 다시 올라갈 때도 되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바닥권에서 일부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이렇게 거래량 또는 차트 시세로 급등으로 반응이 오는 이런 움직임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매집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누군가 순간순간 뭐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나중에 흔히 말하는 이 alt장이 진짜 완전히 끝날 것은 아니고 한 번 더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들어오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통통 튀는 거래량과 살짝살짝 급반등하는 이런 시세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누구는 종료라고 하고 누구는 아직 시작이라고 하고 둘 다 따져봤을 때도 나쁘지 않은 시점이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예전에 한참 최저점 찍었을 때보다 전부 다 이제 더 뭐 다 올라와는 있어요. 그 이상 더 하락해서 추가로 떨어지는 alt들은 드물다. 지금 제가 몇 가지만 이렇게 대충 클릭해도 비트가 원래 최저점으로 떨어질 때 박살 났잖아요, alt들이. 그 지점 밑으로 더 내려간 alt들은 지금 현재 거의 안 보입니다. 어쨌든 그 지점에서 거의 다 바닥을 찍고 슬금슬금 지금 다들 올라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alt 상황은 그렇고요. 이더리움도 여러분들 관심이 많을 텐데 비트코인하고 똑같이 쌍바닥 모양을 찍었는데 비트코인은 조금 더 회복됐는데 이더리움은 계속 빌빌거렸거든요. 그런데 오늘부터 살짝 조금 올라오고 있긴 한데 이더리움은 또 왜 그렇냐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쨌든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는데요. 그동안 이더리움 킬러라고 자처했던 프로젝트들이 다 망했다. 이더리움이 망했다가 아니고 이더리움 킬러라고 자처했던 프로젝트들, 이더리움 잡아먹겠다 하는 애들이 알고 보면 다 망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더리움에 대안은 없다, 뭐 요런 겁니다. 그래서 이오스도 더 빠르고 싼체인이라고 출시됐지만 빠른 속도 사라졌다라고 하고, 트론도 이더리움 코드 써서 자금 세탁하는데 쓰는 암호화폐다, 뭐 개발자도 떠나고 가짜 거래량만 남았다 하고, 네오 중국 쪽인데 어떻다고, 카르다노 에이다죠. 개발자 활동이 있긴 한데 그래도 holder들 staking은 무난한 편이라고 하고, 어쨌든 이 많은 코인들이 다 이더리움을 잡아먹겠다라고 나왔었으나 아직 못 잡아먹고 있는 상황이고, 솔라나도 보이네요. 이더리움 킬러인데 자폭을 <laughs> 일본했다. 지금은 그래도 기대는 제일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역사상 가장 빠른 체인인데 자기 서버를 가장 빠르게 끄는 걸 곁들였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아무튼 이더리움은 살아있네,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죠. 여기서 보면은 뭐 이더리움 재단에서 간소화 로드맵을 또 공개했다고 합니다.
공동이사 토마시 스타치착이라는 사람이 간소화된 이더리움 로드맵을 공개했다라고 우블록체인이 발표했네요. 그래서 해당 로드맵은 블록 확장, 레이어 1 성능 향상, 사용자 경험 이런 걸 골자로 해서 실물자산 및 스테이블 코인 지원, 보안 및 커뮤니케이션 개선, 목표 지향적 연구개발 장려 등이 포함된다라는 뭐 이런 걸 로드맵을 공개했는데, 여러분 근데 이게 막상 뭐? <laughs> 뭐 와닿는 거 있어요 지금? 뭐 한다고는 하는데 이거 뭐 좀 애매하죠 지금. 뭔가 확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재료는 없다. 그래서 뭔가 좀 탁 나와줘야 이더리움이 한번 촥 힘을 받아줄 건데 그게 없는 상황이에요. 그게 아무튼 이런 이더리움이 나가려면 뭐가 일단 살아야 된다? 당연히 일단 비트코인 먼저죠. 일단 이 비트코인이 먼저 사는 모습 보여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이더가 먼저 치고 나갈 때는 아니란 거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달러 차트로 이렇게 확인해 보면요, 별거 없었어요. 지난 주말 동안 슬금슬금 슬금슬금 왔다가 어이 관세 그것이 상무장관 발표하고 에이씨 그 구라라고 아니 뭐 그렇다고 하면서 지금 애매해 지금. 이렇게 근근히 왔다 갔다 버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보면은 요게 지금 200일선이지 않습니까? 200일선을 깨고 내려왔는 게 아직은 200일선 회복이 되지 않았다. 그래도 이거 위로는 좀 올라가줘야 <laughs> 요거 위로는 좀 올라가줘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만약에 위로 올라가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뭐 차트를 보는 기준이 뭐 전고점, 전저점, 뭐 이런 지지선, 저항선 등도 있고 이렇게 추세를 보기도 하겠지만 또 하나 뭐 이평선도 보기도 하잖아요. 그럼 이평선만 가지고 지금 따져봤을 때는 자, 단기선들은 이렇게 이제 방향을 틀었는데 200일 장기선은 아직까지 위로 향하고 있어요. 31선, 7일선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데 121선, 61선 이런 것들이 지금 우하향하고 있단 말이지 아직. 이런 것들이 조금 방향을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틀고 차트가 올라가려면 한 요 정도 기간 <laughs> 대충 이런 모양이 좀 나와야 이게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게 복잡하게 이야기해봤자 어차피 안 맞아요. 하지만 뭐 차트, 나는 뭐 차트의 신이다, 뭐 이평선의 신이다, 캔들의 신이다 이런 사람들 다 나와봐도 결국 뭘 다 끼워 맞추는 거고, 그놈의 피보나치 0.618, 3.168 오만 차트 기법들 다 갖다 붙이네도 지나간 거 다 끼워 맞추기거든요. 그래도 그냥 이런 지지 저항이나 뭐 추세나 뭐 이런 걸로 다 따져보면 결국은 안 맞긴 한데, 그나마 조금 희망을 주자면 단기선들은 위로 올라가고 있다. 200일선도 위로 향하고 있다. 121선하고 61선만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요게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서 완만해지면 모든 이평선들이 다시 한번 위로 향하면서 캔들도 올라갈 거고, 그러면서 희망회로를 한번 그려보자. 전고점까지.
왜? 이런 거 어디서 봤어요? 우리 작년에 봤잖아. 작년에 이평선들 한번 봅시다. 쭉 그어보면은 요럴 때 어땠어? 보면은 200일선은 어쨌든 위로 요렇게 향하고 있었잖아. 근데 장기선들, 단기선들 다 떨어졌다고 이렇게 폭락했죠. 요럴 때 어떤 모습이었어? 여기 단기선 올라가는데 장기선들이 내려오고 있었잖아. 근데 요게 다 이렇게 꾸물꾸물 하면서 횡보기간을 거쳤죠. 이런 횡보기간을 거치고 난 뒤에 비로소 뭐가 됐어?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전부 다 정배열로 나오고 우상향이 됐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밀집되는 과정, 정비가 되는 과정, 숨고르기 되는 과정, 횡보 과정, 이걸 또 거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점은 작년 요 시기 때 같은 모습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현물 ETF 출시가 되고 그런 과정이 사이클적으로 중간중간에 이런 작은 변화 사이클이 ETF가 출시되고부터는 좀 많이 달라졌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 증시의 ETF가 상장되고부터 이런 양상으로 움직이는 것인가? 요렇게도 좀 생각할 수 있겠죠. 아무튼 작은 변동성은 뭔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아닐까 한번 추측해 보는 거죠. 자, 아무튼 비트코인은 현재 그렇습니다. 뭐 특별히 다른 상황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뭔가 더 안 좋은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지금 현재는 뭐다? 관세. 누가? 트럼프. 트럼프 정부의 이 관세가 어떻게 마무리될 것이냐, 이것만 지금 미증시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우선은 아까 이더리움도 이야기했잖아. 이더리움이 잘 나가기 위해선 뭐가 우선 살아야 돼? 비트코인. 그럼 비트코인이 잘 살기 위해서는 또 뭐가 살아야 돼? 미국 주식. <laughs> 그래서 지금은 미국 주식이 상황이 좋아지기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다. 뭐 우리끼리 뭐 제발 무슨 코인 오르게 해주세요, 이 코인 오르게 해주세요, 저 코인 오르게 해주세요, 백날 씨부리고 떠들어봤자 뭐라고요? 의미가 없다는 것이. 그래, 의미가 없어요. 일단 지금 미국 주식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다. 그리고 지난번에 요거 CME 갭 하락 갭 생겼었던 거 상승으로 또 다시 메꿨다. 그럼 갭이 생길 때마다 뭐 지금까지 거의 100%네, 그죠? 갭이란 게 생기면 무조건 다 반대로 메꾼다라는 게 규칙처럼 거의 100% 지켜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건 달러 인덱스인데, 오, 지금 달러 인덱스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뭐 달러 인덱스 떨어지는 건 비트코인에는 좋은 거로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정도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좀 늦게 반영되려나? 아무튼 간에 달러 인덱스가 빠지는 건 비트코인하고 decouple로 움직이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현물 ETF는 오히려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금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데 가격은 또 슬금슬금슬금 위로 올라왔어. 아무튼 간에 ETF에서의 자금은 빠져나가고 있고, 그럼 도대체 누가 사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인가 보니까 고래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비트코인이 대략 100개에서 1000개 정도 되는 지갑, 그리고 1만 개 정도 되는 지갑에서 매수 거래량이 제일 많이 지갑에서 보유량이 늘어났더라. 그런 데이터, on-chain 데이터가 있습니다. 아무튼 현물 ETF에서는 계속 나가고 있는데 일부 고래 지갑들에선 계속 양이 늘어나고 있더라. 그래서 가격이 어느 정도 오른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dominance도 비트코인이 계속 dominance가 더 올라가고 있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이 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점점 더 확신이 들 정도로 dominance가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두 가지가 있겠죠. 비트코인이 dominance 올라간다는 건 만약에 여기서 1번 비트코인만 치고 간다. 그럼 어떻게 돼요? alt는 못 따라가잖아. 그러니까 비트코인 dominance 이렇게 더 올라가고, 그죠? alt가 안 갔을 때. 자, 근데 2번 비트는 그대로인데 alt만 빠지면 또 이렇게 올라가요. 아, 이거 별로 좋지 않죠. 근데 alt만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거 좋지 않아. 비트코인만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뭐 쌤쌤이지. 예. 자, 3번 또 뭐가 있느냐. alt도 올라가는데 비트가 훨씬 많이 올라간다. 그럼 또 dominance 어떻게 돼? 올라가. 그래서 저는 3번이 베스트라고 봐요. 그래서 dominance가 올라가려면은 이 3번으로 dominance가 올라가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쨌든 alt가 지금 최악이잖아요. 빠질 만큼 다 빠졌단 말이야. 이제 더 이상 더 빠지지도 않을 거야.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만 올라가면서 alt 조금씩 따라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서 dominance가 올라갈 거다. 요게 조금 신빙성이 있는 시나리오 같습니다. 그래서 dominance가 더 올라가고 원래 하반기가 될지 전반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연말이 될지 그건 알 수 없는 거죠. 아무튼 간에 이렇게 dominance 올라가다가 alt들이 급격하게 치고 올라가는 순간 딱 한 번 오지 않겠어요. 아, 진짜 한 번은 alt 치고 나가는 게 원래 안 올 것 같은데 그럴 때 이렇게 될 것 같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이야기하는 alt rally, alt rally. 물론 alt들은 다 구분이 다르겠죠. 100% 다 가진 않을 거야. 물론 가는 alt 안 가는 alt 섞여 있긴 하겠지만 그러면서 dominance가 떨어질 것이다. 아무튼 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이 현상이 분명히 한번 나타나야 비로소 우리가 말하는 진정한 시즌 종료의 길이 이런 흐름이 나온 뒤에서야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는 뭐 그대로 계속 투자해 나가는 수밖에 없죠. 어차피 리셋이요. 어차피 리셋이요. 뭐 이제 와서 뭐 리셋이요. <laughs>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뭐 비트코인 저는 워낙 잘 샀으니까, 자 그럼 지금 다시 비트를 팔고 미국 주식으로 간다? 그거 좀 애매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냥 가던 길로 가는 거지. 그래서 제가 추가 자금, 여유 자금 있는 사람들은 미국 지수로 미국 지수 넣어라.
미국에 넣어라 라고 했지 않습니까? 지난 방송 때. 그래서 이렇게 넣은 분들은 어차피 미국 주식이 살아야 비트 오르니까 미국 주식이 먼저 움직일 거라고 저도 보거든요. 그래서 베팅은 미국 주식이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미국 주식을 어떻게 우리가 이런 이번에 같은 하락이 왔을 때 어떤 식으로 매수하고 잡았던 사람들이 수익을 낼 수 있고 도대체 그런 전략은 어떻게 짜는 것인가, 나의 기준은 무엇인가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멤버십에서 <laughs> 멤버십 영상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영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M2량 이게 많이 많잖아요. 이게 지금 최근에는 아마 요거 때문에 뭐 비트코인 갈 것이다 라는 말이 제일 많아요. 근데 보면은 여기 지금 파란 선이 글로벌 M2 통화량이거든요. 지난 비트코인 최정점 찍었을 때 통화량이 가장 많았었는데 요때 찍었을 때 요때보다 지금 조금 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잘 다지고 M2 통화량이 한 번 더 튀어 올라가겠죠. 그러면 비트코인도 따라왔다가 또 이렇게 전고점을 한번 돌파해서 최고점으로 가지 않겠나, 그런 추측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보통 한 10주에서 12주 정도 글로벌 M2 통화량을 뒤따라간다고 하거든요. 요 위치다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그러니까 M2 통화량이 지금 요때 뚫고 또 올라갔잖아요. 최근에. 그러니까 얘가 또 이렇게 가면서 비트코인도 또 이렇게 따라가지 않겠나. 요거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기대해 보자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지금 코인 시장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요. 비트코인 외에 이더리움 외에 또 어떤 속보가 있는지 잠깐 한번 훑어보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비트코인 관전 포인트가 뭐냐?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 이거 할 것이냐? 이런 거. 관세 전쟁이 지속될 것이냐? 이런 거. BTC 현물 ETF 자금 유입 여부. 왜 아까 봤죠? 같이 봤죠? 계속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요게 들어올 것이냐? 이런 거. 그리고 DXY 하락세, 비트코인 상승 기대감 확대, 글로벌 M2 여기도 나오죠. 아까 같이 봤죠? 글로벌 M2 올라갈 것이냐? 이런 걸 봐야 된다. 이번 주는 뭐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소식도 같이 읽어봤죠. BTC 옵션 시장 분위기가 반전이라고 하는데 10만 달러 돌파 베팅이 지금 우세하다고 하네요. 코인데스크는 최근 트레이더들은 행사가 7만 5천에서 7만 8천 달러 범위의 풋옵션을 매도하고 8만 5천에서 10만 달러 범위를 콜옵션을 매수한다고 합니다. 이러면 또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 아무튼 시장 공포가 줄고 상승 전망이 다시 강해졌다는 의미. 그래서 7만 달러 이하로 하락하는 것에 베팅하는 풋옵션도 적지는 않다. 결국은 풋쟁이들 뭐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하고 다 하고 콜쟁이도 다 하잖아요. 어차피 파생이니까 여기저기 얘네들은 베팅을 하는 거지, 베팅하는 데가 많다라고 해서 많은 곳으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파생은 그래서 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파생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저는. 그래서 이게 뭐 어디로 어떻게 있다 저렇게 있다 이거는 맨날 상황 달라요. 매번 달라. 그러다 보니까 파생 누적 양으로 인해서 우리가 방향성을 찾기엔 너무 어렵다.
쉽지 않은 주식 투자 정보 서칭, 시간은 부족한데 알아서 해주는 고수를 찾는다면 네이버에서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를 검색하세요.
자, 그럼 뭐 모임 이야기를 뭐 아까 하다가 말았는데, 모임 신청은 지금 1년 된 분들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1년 지난 분들 기준으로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저랑 1년을 함께 하기로 약속하신 분과 1년 넘으신 분들이 같이 함께 있는 방인데, 여기서는 제가 매달 계좌 공개를 뭐 여러분들에도 하고 해드리고 있지만 여기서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계좌에 변화가 생기면 여기다가 즉각 즉각 올리기로 약속을 해드린 것도 있고, 그리고 모임을 하겠다는 약속을 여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회당 30명 진행할 건데, 이번 달은 이미 다 지나갔으니까 1회만 할 거고요. 월 1회는 필수로 갈 거고요. 많으면 2회 정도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매회 30분 정도 모집해서 장소를 빌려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로 아마 선정된 분들한테는 장소, 시간 여러분들한테 보낼 거고요. 선정되신 분들은 오실 건지 안 오실 건지 그 확실히 답을 해주셔야 노쇼 없이 인원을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책은 아직 뭐 원고도 안 좋습니다. 제가 책 반도 못 썼습니다. 왜 이 책을 제가 빨리 안 쓰냐면 책 쓴 사람들 솔직히 지금 다 욕 얻어먹고 있어요. 안 그래? 알트장 온다 막 이런 거 책 쓴 사람들 작년 말쯤에 막 책 출판해가지고 다 욕 뒤집어 얻어먹고 있어요. 근데 저는 어차피 뭐 알트코인에 올라타 뭐 이런 책이 아니거든. 저는 그냥 주식도 담고 미증시도 담고 뭐 코인도 담고 이런 사이클 투자를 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그리고 멘탈적인 부분, 뭐 돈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담아볼까 하지, 뭐 코인 뭐 이거 <laughs> 사라 막 이런 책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물도와 이야기도 책에 넣어야지. 물을 떠와야 돼 그냥. 작년 연말에 코인 시장 처음 들어와서 지금 개고생하는 사람들 전부 다 물 떠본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이거 유튜브 방송 보는 사람 우리는 맨날 뭐 코인 야 너희들 아직까지 코인 시장에서 못 벗어나고 있냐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100% 이상 수익이라니까. 누구하고 다르다니까. 근데 사람들은 뭐 투자를 하다 보면요, 자 이거는 참 모든 사람이 다 알아야 돼. 투자를 하다 보면요, 어떻게 예상대로만 다 돼? 한번 인생 살면서 여러분들 계획 예상대로만 된 적 있어? 계획 잡고 예상한 대로만 흘러간 적 있냐고. 인생을 살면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가슴에 손을 얹고 모든 인생에서 내가 계획하고 예상한 대로만 흘러가디 이 세상이? 당연히 안 되잖아요. 그죠? 나는 자 1년 후에 학교 대학 가서 4년 만에 졸업해서 취업하고 그 다음 3년 만에 결혼하고 뭐 이런 거 다 계획을 짰다 칩시다. 근데 계획대로 안 되잖아. 계획대로 안 되면 어떡해? 이씨 계획대로 안 됐어. 모든 게 끝났어. 씨부레 진짜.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놈이야. 인생 포기해야 돼. 이런 지랄 같은 건 안 살아. 더 이상 안 살 거야. 그러면서 뭐 한강다리 갈 거야. 그러면 안 되잖아.
어떻게 인생이 여러분들 계획한 대로만 될 수 있겠어? 생각한 대로만 될 수 있겠어? 안 되잖아. 그럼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자, 올 초에 불장 확 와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 계획도 했어. 팔려고 계획도 했어. 근데 올 초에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안 왔잖아. 그럼 뭐 세상 끝났나? 뭐 한강다리 갈까? 뭐 투자 다 포기하고 뭐 다 떠나야 되나? 받아들여야지. 받아들여야지. 뭐 어떻게 해야 돼? 뭐 새로 계획 다시 짜고 멘탈 잡고 다음 시나리오 구성하고 대응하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너희 계획대로 안 됐다고 뭐 다 그만둬? 1년 만에 대학교 합격 못했다고 뭐 다시 재수해야지. 대학 가려고 목표 잡은 사람은. 공무원 시험 치는 사람들 한 번 떨어졌다고 그건 뭐 인생 포기하나? 또 도전해야지. 또 새로운 도전하고. 그럼 투자 한 번 하다가 실패했어. 그럼 평생 안 할 거야? 생각대로 안 됐다 이거야. 원래 뭐 10배 갈 줄 알았는데 뭐 5밖에 못 갔어. 못 팔았단 말이야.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뭐 또 포기할 거야? 코인 불장 원래 연말까지 그래도 올 거라고 내가 생각했는데 올 초반에 그냥 기대했는데 안 왔어. 그러면은 중반에 올 수도 있고 하반기에 올 수도 있잖아. 그럼 그게 지금 초반에 왔다고 다 포기하고 떠나나? 왜 자꾸 그런 식으로만 접근해요? 그러니까 뭐 인생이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맨날 이상한 댓글 다는 사람들은 뭐 하나만 안 되면 다 포기하고 뭐 끝난 것처럼 이야기해. 재도전도 있는 거고요. 7.8기도 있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좀 아셔야 돼. 아셔야 돼. 결국은요, 인생도 여러분들 생각대로 안 되고 투자도 인생 삶 여러분 몇 번을 매수 매도 하겠어? 못해도 뭐 수십 번에서 수백 번을 할 거잖아. 평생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게 수십 번 수백 번 매매했는데 이게 100% 다 여러분 뜻대로 성공하고 돼? 안 된단 말이야. 이거 전부 다 예상하고 시나리오 맞출 수 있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 내하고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면은 다시 또 수정하고 아니면 끝까지 끈기 있게 가보기도 하고 대응도 해야 되고 다 가야지. 다. 무조건 한 번 안 됐다고 포기하고 이러면은 뭐 어떻게 살아갈래 앞으로 인생은. 알겠어? 댓글 똑바로 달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세상에서 돈 버는 게 쉬우면 다 부자게. 이게 뭐든지 쉽게 안 줍니다. 당장 지금 뭐 3월 4월 가면 좋지. 3월 4월 가면 얼마나 좋아. 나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오케이, 시즌 빨리 종료하고 끝냈네. 왜? 8개월 10개월이나 더 여유가 생기니까. 하지만 뭐 어떻게, 아이고 빨리 왔으면 3월 4월에 왔으면 좋았겠는데 3월 4월 이래 됐잖아. 그러면 어떻게 6월 7월 있을 수도 있고 8월 9월 있을 수도 있고 10월 11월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아직까지 이런 과정들이 남아있고 언제 한번 올지 모르니까 이거 기다려야죠. 그래도 우리 요즘 최근에 국내에 돌아가는 사정은 내가 너무 이야기 안 했잖아요. 그래도 그것도 잠깐 한번 짚어볼게요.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도 네이버 프리미엄에 검색해 보시면 국내 시황, 미국 장 상황 이렇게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마감이 어떻게 됐냐 하면은 관세 정책 이게 지금 우려가 혼란스러웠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일부 완화되면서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시장들이 올라갔냐 이렇게 보니까 반도체는 뭐 고만고만했고 2차전지는 좀 약상승, 자동차들도 그냥 보합에서 약상승 정도로 마감을 했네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도 뭐 한국 쪽의 증시는 다 테마 위주로 움직이는 경향이 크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최근에 보면은 이제 대통령 탄핵 이후로 이제 새로운 대선이 열리는 걸 이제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대선 후보들의 말, 행보 이런 것들에 인해서 테마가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퓨리오사 AI 방문 및 AI의 100조 투자를 공약을 발표했다라고 해서 AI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르고 로봇주들도 따라오르고 AI 신약까지 이렇게 따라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중 지금 무역전쟁 계속 관세가 아직까지 갈등이 안 끝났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중국에서 희토류 수출 중단 소식이 나오면서 희토류 관련주들이 또 이렇게 올라갔고, 아무튼 그 외에 AI 챗봇, 로봇, 뭐 OLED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보면 아직까지 5만전자대네요. 계속 하락해서 삼성전자도 진짜 지긋지긋하겠습니다, 여러분. 참 웃으면서 이야기해 죄송한데 코인도 그렇고 한국 주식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그러니까 희망적으로 웃으면서 버텨봅시다. 아무튼 이런 관세 때문에 뭔가 잘 될 게 없는 거지. 주요 증시 일정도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있는데, 수요일날 3월 소매 판매와 3월 산업 생산 이런 매크로 지표 발표가 있네요. 뭐 특별히 여기에 휘둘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국내 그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제 대선 테마, 이게 또 가장 한국 주식에서 최고의 이슈 아니겠습니까? 이거 잘 보셔야지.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누구 관련주, 누구 관련주 지지율이 어떻게 될 때마다 움직이겠죠. 그래서 이런 대선 관련 인물주 이런 거 일정 다 정리돼 있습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 <laughs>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국내 주식도 한번 훑어봤고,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조기 대선에 따른 인물주 이런 인력이 지금 다 정리돼 있습니다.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요번 주는 관세 관련 이런 정리가 필요한 주다. 조금 더 요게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좀 지켜봐야 되는 시점이다. 아직까지는 관세 혼란이 있는 것 치고 분위기가 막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계속 또 올라가는 모습 나올 때까지 또 무난하게 한번 이 흐름을 계속 이어가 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늦은 시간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